까꿍. <laughs> 손 아니야.
주세요.
얻어 걸렸어.
어떻게?
주세요.
<laughs>
어떻게 하면 간식을 먹지? 어떻게? 네. 이거 어떻게? 이거 어떻게 하면 먹지?
어떡해. 아이, 잘했어.
잘했어. 이거 어떻게?
아이고, 귀여워. 손 대고 있는 거 봐.
어떻게 하지? 그거 어떻게 할래? 그거 어떻게 할래? 어떻게 할래?
옳지.
자꾸 어렵네. 그냥 갖다 대고 있네.
그니까 얻어 걸린 것 같은데 그래도 하긴 했다.
어이구, 잘했어요.
얼음 먹고 싶어? 얼음? 얼음 먹고 싶어요? 이거 여기 안에 있는 얼음 내가 다 먹으면 어떡해. 코박아도 이제 먹을 수가 없지. 안에 있어서.
이 추운 날에도 얼음을 먹어야겠어? 얼음 안 주니까 장난감 물고 왔어? 에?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. 땅콩이가 다 물어뜯어놨어요. 여기 여기 땅콩이가 이거 다 물어뜯어놨어요. 땅콩씨 저거 왜 물어뜯었는지 엄마한테 얘기 좀 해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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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왜 물어뜯었어요? 테이블 이거 왜 물어뜯었어요? 이거 이거 왜 모른 척 하시는 거예요 지금? 네? 왜 모른 척 하세요? 땅콩씨 빨리 한번 얘기해보세요 엄마한테. 왜 물어뜯었는지. 허허이.
왼손, 왼손, 오른손.
어머!
오, 땅콩 엎드려. 땅콩 기다려. 땅콩 기다려.
땅콩 왼손
왼손, 왼손,
왼손.
오른손. 땅콩아, 먹어.
귀여워. 효원이 이모가 사줬지. 땅콩이 새로운 옷. 귀여워. 바나나가 됐네. 땅콩이. 바나나 땅콩. 땅콩아. 땅콩이 깎아 먹자. 일로 와봐. 이리 와보세요. 땅콩이 누가 더 좋아? 땅콩이 누가 더 좋아? 아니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거 싫어. 빼고 할까? 땅콩 누가 더 좋아?
땅콩이 누가 더 좋아? 똑바로 해야지. 땅콩, 앉아. 땅콩, 엄마 아빠 중에 누가 더 좋아?
아빠.
야! 야! 니 진짜 너무하네. 아빠가 더 좋아? 까까는 엄마한테 받아먹고. 땅콩아, 누가 더 좋아?
엄마.
엄마가 더 좋아? <laughs> 원하는 대답 나올 때까지 한다. <laughs> 누가 제일 더러워?
아빠. 아빠.
어, 아빠가 제일 더러워. <gasps> 맞았어. 그래서 누가 제일 더러워?
아빠.
아빠지, 맞지? 아빠 맞아, 그래. 아빠야. 아이고, 귀여워. 빤스 입었어. 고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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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잉. 어, 관심 가져. 어, 친구 안아? 친구 안고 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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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이 친구는 과연 며칠이나 갈까? 땅콩아, 친구 옷을 그새 벗겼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친구 그만 뜯어. 야, 어, 어떡해. <laughs> 벌써 너덜너덜해졌어. 땅콩, 너 너무 맹수다, 맹수. 우리 집에서 제일 못생긴 사람 누구야? 어, 아빠야. <laughs> 아빠가 제일 못생겼다네. 그치? 어? 땅콩, 그 우리 집에서 제일 예쁜 사람은 누구야?
엄마.
엄마가 제일 예뻐. 아이고, 착하네, 우리 애기. 어, 잘했어, 잘했어.